약을 사고 바로 들어가자.
그래.
여권 안 챙겨도 되는 거 맞지?
저기가 그거 아니야? 저 피 뒤에가 그거 아니야? 아니 이거 짐되게 이건 왜 들고 온 거야? 아니 네가 들지도 않은 거면서.
유튜브 찍는다.
아니야, 얼굴 나 혜린이 의사 없이 얼굴 나오면 좀 그렇지 않을까?
출연해. 나는 나와도 되는데.
그래?
어.
혜린은?
야, 혜린아, 너 지영이 유튜브에 얼굴 나와도 돼?
고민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대. 그럼 나만.
그래, 그래, 너. <laughs> 아, 뭐 갑자기 됐는데 이미 끝났어.
이미 끝났대. 너 이제 얼굴 못 나와.
최근에 쌍꺼풀 한쪽이 풀리는 거야, 자꾸.
저 여행 가요.
네.
제주로. 우.
<laughs> 올리라고.
<laughs>
그냥 네 쥐어 뜯은 여드름을 뭐하러 원래. 타투 많은 거야.
Please check your boarding pass, and if you are in Zone 1, proceed to gate for boarding. Thank you.
맞아, 아니야?
맞아.
근데 그냥 먹어? 그치? 밖에 눈 오니? <laughs> 근데 여기 가서 뭐 하게? 무슨 할 말이라도 하게?
제가 가려드릴게요.
자세 모자이크야?
어깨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제 여드름 보지 마세요.
아무도 안 봐.
아무도 안 봐?
나만 찍을 거야.
아, 진짜.
오늘의 OOTD?
너 주인공 욕심 너무 강하다.
손님 여러분, 청주국제공항은 군사공항으로 관계기관의 요청에 따라
오늘 OOTD 설명 좀 봐, 그러면.
네, 이거는요, 제가 부산 신세계에 가서 하나 남은 거 샀고요.
항공기가 이륙 후까지 창문 덮개의 닫힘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사줬어? 네가 네 돈? 내 돈, 내 돈 내산.
김시화가 내돈내산. 그리고 이거는
그리고 어디 거야?
파타고니아 따뜻하니까 하나 사세요.
파타고니아. 어디서? 어디서 샀는데?
현대백화점.
Cabin crew door side standby, check and cross check.
끝이야? 바지.
신발 2년 전에 산 아디다스 패딩 신발이고요.
바지는?
이거는 뽀뽀가 사줬습니다.
바지는?
이건 그냥 바지예요.
How much?
16만 9천 원.
<gasps> 비싸게도 사네. 대략.
한 20만 원 전후?
<gasps> 그럼 36만 원?
뭐 어딘가?
신발.
바지는 뭐 한 3만 원?
39만 원 그럼.
신발 한 10만 9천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10만 9천 원, 11만 원
네.
시작할게요.
그리고
50만 원.
아, 반지 커플링이고요. 제 돈 재산이에요.
너 남자친구 사줬어?
아니요, 제가 사줬어요.
거기 걸어주시면.
너 여기 껴있었지?
나 끼어달라고 하고 싶었는데.
너 같이 찍지?
나 사진 찍고 싶어가지고.
2박 3일인데 이렇게 쫓겨나게 집돈만하게
왜 찍어? 가방 작아서?
나도 되게 짐이 적다 생각했는데.
가방도 내가 제일 바리바리야.
아, 개웃겨.
내가 1등이네? 이거 타고 가야지.
가야지.
아니, 여기서 바로 못하지. 안녕하세요.
항상 픽업 해주시던데.
아, 이렇게 너 바로 직접 너가 갔어?
그랬었어.
통만 오빠 거야? 아니면 자체가 오빠 거야?
자체가겠지?
아유,
썼던 거야?
진짜 난리다.
아, 괜찮아.
뭐 안 썼던 거 같은데 뭔가?
괜찮다.
근데 칫솔, 아니, 아니, 뭐,
그냥 사. 오빠가 힘들어할 수 있잖아.
아니, 좋아할걸?
너 말고. 이거 앞접시. 얘가 앞접시인 거지 뭐. 달라고 해? 사장님 앞접시 3개만 주세요. 그냥 국밥 나는 말아 먹긴 해. 아, 근데 뼈 진짜 크다. 이거 뭔데 진짜 맛있다는 거지? 응? 처음 먹어봐.
접짝뼈가 뭐지? 모르겠다 그거.
약간 더러운가? 나 바다 진짜 오랜만에 봐. 아니구나.
아니야, 나 레전드로 모르겠다 나는.
부산 갔다 왔으니까 한 달 반만.
예쁘다.
물보다 더 깨끗해 보이는데?
우리 계속 이거 구리다 바다 구리다고 하면서 왔는데 우리.
그래? 물 깨끗한 거 아니야? 안에가 잘 보이는 거면?
그런가?
이렇게나 그건데?
이건 얕아가지고.
아, 라이브 조금 재미났음.
많이 또 몇 명이서 했어?
우리도 오늘 많이 또 할 걸.
그래.
몇 명이서 했어?
네.
네 명? 아, 이거 원래 사람이 많아야 재밌어.
근데
근데 알지?
가서 즉흥적으로 했어. 그냥 가서 같은 소품샵 가서 세 명 나가 있고 한 명 사고 고르고 나가
아, 원,
그럼 우리도 하자.
있고. 그래서 애들이 성을 겹치고.
그러면 12월 그때 어때?
그래?
근데 그거 정하자.
아,
그래? 많이 또 하자 우리. 재밌겠다.
그러니까 누가 누구인지 정하잖아.
아, 오늘 하는 거 아니야?
아, 오늘 해도 되고. 그걸로 정하자. 그 약간
그때
아니, 근데
얼마 이하 이런 거.
그래? 우리 그때 그 뭐지? 넷이서 그 자리에서 마니또 고르고 내 그날 동안 누구 마니또인지 안 알려주고 서로 막 잘해주고 <laughs> 그래서 막 친구랑 있던 애들은 조금 재미나긴 했음.
한 명만 더 끼면 좋겠다.
세빈
원래 그게 한 명만 끼는 게 아니라 엄청 사람이 많아야 재밌어.
Fuck you. 근데 우리는 끽해봤자 셋인데 어떡해?
그냥 하는 거지 뭐.
누가 2인분 해?
혜린이가
나 그러면 막 중대한 2인분 좀 부담스러워하는 거 알지?
갑자기 손톱 자랑한다.
김시화가 해준. 아니, 김시화가, 아니,
나도
어, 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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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찍어도 돼?
어,
어, 나 찍을래.
난 진짜 빨리 찍으니까 됐어.
먹어도 돼?
언니 나 한 번 더 찍을 거야.
이렇게 하면 알아서 나오지 않을까?
먹어도 돼? 오, <laughs>
나와?
잘 나와.
이러면 컷 안 하고 할 수 있어.
제주도.
야, 너 렌즈 어디 건지 알려달라
아, 맞다. 내가 링크
오, 진짜.
했잖아.
보내줄게.
야, 진짜 궁금해, 근데.
아니, 그리고 그 바지도 찾아달라 했잖아, 내가.
내가 찾아볼게, 그거.
아, 그 시간이 있었냐고.
오래 오래 와서.
기다려봐.
좋아요.
2년 정도 된 것 같아.
찾아줘.
그러니까
모래하우스.
근데 너네가 렌즈 그게 작은 게 좋아, 직경이?
어, 나
어.
이게 스몰이 있고 보통 기본이 있는데 내가
눈이
아, Small good.
스몰이야. 그래서.
찌꺼매가지고
근데 나는 또 그 싫다. 난 내 동공이 원래 작아.
응.
근데 이 스몰이랑 내 동공이랑 똑같 딱 맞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뭐라고 해야 되지?
렌즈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너무 동공이 작아 보이는 거지.
알바냐고, 예쁜데.
일단 내가 모래하우스 한번 볼게.
없어.
없어? 그러면 안 볼게.
아니, 봐봐.
아니, 없어.
없다잖아. 혜린이가 봤다잖아.
아, 야, 네가 쓴 컬러가 인기가 제일 많은 것 같아.
지영이 엉덩이를 아까 내가 봤거든. 근데 그
패치가 없지?
나만 나온다, 나.
너만 나오고 싶었던 거 아니야?
아니야. 나는 모두가 나와야 되는.
쟤 지금 쟤 자기 단독으로 찍은 거 별로 안 좋아해.
어, 오.
누군가가 나와야 돼.
너 어떻게 알았어?
너 저번부터 그랬어.
나의 심리를? 왜 함께 나와야지, 함께 하고 있는데.
그래놓고 혼자밖에 안 찍으면은
셋이는 나올 수가 없어. 그럼 지영이도 여기 옆에 앉으라고 해.
어디 잘 해봐.
근데 지영이는 자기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왜?
왜?
왜는 왜야? 뭐 사진 찍으려고 하면 도망가잖아.
걸어서 18분. 거기다 그냥
걸어서 18, 네이버 지도로 18분이면 10분이면 도착하겠지.
거짓말이야. 한 15분 정도야.
아니야, 근데 좀 더 빠르긴 해.
15분 정도.
아, 15분 정도.
야, 3분 정도 줄러.
그리고 걸음 빠르지도 않아 놓고 <laughs> 저렇게 얘기해.
세상에 얘기를 박으면서
아니, 걸음 내가 빠른, 나 정도 10분이면 오케이인데. 나도 10분 못 걸어, 18분 거리를. <laughs> 근데 10분이면 걸어간다고 아주. 근데 돈이 없지.
야, 돈 없어도 빚내서 옷 사면 돼.
나는 항상 없어. 근데 신기한 거는 옷 사도 돈 없고, 옷 안 사도 돈 없어.
아, 그래. 아, 내 말, 내 말, 내 말, 내 말. 아, 진짜.
김시아가 사준대, 너 많이 또여서.
진짜?
아니야, 근데 정지영이랑 가위바위보 하지 마. 자기가 지잖아. 그러면 무지 빠졌다.
<laughs> 그리고 묵찌빠 지면 30판이었다가 지랄. 그거 내가 조유진한테 쓰는 방법이야. 그러고 마지막까지 그거 다 했는데도 조유진 이겨. 그러면 젖꼭지 꼬집어. <laughs> 근데 맨날 내가 오른쪽만 꼬집어서 오른쪽 오빠가 이렇게 길어졌다고 왼쪽도 꼬집어달라고 <laughs> 밸런스 좀 맞춰달래. 이왕 꼬집을 거면 지영 왼쪽도 꼬집어주면 안 돼? 나 오른쪽만 이렇게 휘어가지고.
진짜 좋은 남편.
본인 그 성깔이 있어. 그러니까 그 뚜렷해.
예, 예.
그러니까 나한테 지 남자친구한테 잡돌이 안 해놓고 나한테 애꿎은 나한테만 잡돌이 시전하고. 찹쌀떡같이 주네.
진짜 크다, 근데.
근데 진짜 비싼 거야 이거.
원래 이렇게 비싸?
비싼데 원래 한 5,000원에서 5,500원 사이거든? 근데 한 2,000원 정도 더 비싼 거야. 근데 얘가 조금 더 크기가 큰 거 같긴 해. 원래는 세이컵이야. 5,000원이나 5,500원짜리는 세 입 먹으면 끝나. 내 입 기준.
열받아, 근데.
돈 내고 원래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근데 내가 얘 비행기 올 때 안쪽 자리 가위가위보 했는데 잖아. 내가 모바일 체크인까지 다 해줬는데.
나 양보하지 않았어, 절대. 세판이라고 우겨가지고.
나는 그럼 이거.
누구세요?
내가 너 이거 특별히 줄게.
모르겠어.
아, 그런 거 없다 했잖아.
아니야, 그런 거 없어. 너 얘 지금 안 갖고 싶나 봐.
어, 나,
너 졸려서 그래?
아니.
어우, 찔리는 거 봐.
와, 나 구제집 진짜 오랜만에 와.
머쓱해서 웃었어.
네. 옛날에 한창 그거 샀을 때 빨래를 열심히 했는데도 곰팡이 생겨가지고 그 뒤로는 안 사. 이게 번진 거야, 다른 옷까지. 닭발 먹어. 웃긴 게 기억이 닭발 먹은 기억밖에 안 나.
그러네, 우리 단 한 번도 닭발 안 먹은 적이 있나?
근데 그 제주 사투리 쓰신다. 있죠 이렇게 말씀하셔.
난 귀여운 척 했지.
<laughs> 아니야, 원래 그런
귀여운데? 얼굴도 보고 닦고 싶다, 지금.
제주도.
닦아, 닦아. 제주도는 고사리가 유명한가?
솔직히 그래서 고사리 육개장도 오늘 먹었잖아.
아니야? 몰랐네. 유명했는지.
이거 먹고 우리 시장에 가서 또 뭐 먹을까?
가서 한번 보자. 한 10시인가 11시까지 한대.
여기서 시장은 얼마나 걸려?
한 10분?
개꿀인데? 그럼 그렇게 해서 집에서 냠냠 먹으면서
저 조금 먹어야겠다. 응.
뜨겁지? 나 얼굴에 열이 올라.
조금 뜨겁다.
뭐야? 귀여워.
나는야 빵.
얼마나 있길래. <laughs> 대단하다.
자, 이거는 소고기 스테이크처럼 먹는 거니까 지금 드시면 될 거.
네.
여기다 드셔도 되고 소금에 찍어도 되고.
네.
이네요.
네, 이렇게 먼저 드시고.
네.
언니가 막 고기도 구워주고 차도 끓여주고.
그니까 나 노예지.
거의 남자친구네. 거의 아버지야.
나 지금 노예잖아.
<laughs> 잘 수 있을까? 내가 잘 수 있을까?
<laughs> 맞아.
근데 배 까고 또르르 개잘사.
그래놓고 갑자기
에라 맛있겠다. 녹으면 어떡해? 녹으면 녹는 거지 뭐.
녹으면 다시 얼려놓으면 되지.
너 무조건 무조건 차가운 물 먹어?
나 응.
냉장고에 넣어둘게 물.
응.
약간 녹았나 보다. 저기 뚜껑에. 시와 주인공 자리에.
아, 시간이요.
너 주인공 자리 하면 유튜브 전면에 나와.
진짜?
아,
나 이거 정신 있잖아.
맛있겠다. 김시원 손님이 준 쿠폰 우리가 먹네.
뭐요?
감사해요. 잘 먹을게. 진짜 전 회사, 내가 아까 혜린이한테 물어봤거든. 혜린 회사 몇 명이냐? 한 16명.
얼른 와서 아이스크림 먹으렴.
약간 녹았나 봐. 이렇게 됐어.
괜찮아.
괜찮아.
나 다시마.
입에 넣었는데.
응. 아, 차가워. 어. 혜린이 바지 갈아입는 것도 찍자.
저걸 왜 찍어? 혜린이의 초상권이 달린 문제인데.
다시 벗어줘?
아니,
나 양말도 좀
아니면 내 그게 정지가 될 수 있잖아. 혜린이는 괜찮은데.
정지 절대 안 될 것 같아. 옛날에 주호민 씨 그 유아용으로 구분되면서 정지당했잖아.
아, 빡빡이? 응.
귀엽죠? 어때요?
이건 어디서 샀어?
이거 충대, 뭐야?
아, 거기서 전시 보고 산 게 아니야?
이거 충대에 벚꽃 축제에 갔는데 이게 있었어.
누구랑 갔어?
뽀뽀! 다신 가지 않기로 했어. 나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왜? 아, 내일?
아, 고객님들이.
넌 이 맛만 먹어? 가면? 그건 아니지?
맞아.
존나 많다는 거야, 나도.
음, 맛있다.
안 씻고 먹겠다며. 쟤 거기 샤워해.
다 씻는 거잖아.
그거 뜨거운 물 돌리면 나왔는데.
나한테 나보고 먼저 씻으라고.